안녕하세요. 강사들의 방송 강사TV의 박윤지,
박정아,
손영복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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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강사TV는 강사TV 영상에서 댓글을 가장 많이 남겨주셨던 내용을 토대로 좀 준비를 했습니다.
음,
바로 퍼스널 브랜딩입니다.
네.
남들이 잘 하지 않는 강의 컨텐츠를 개발해서 이 분야에서 좀 독보적인 길을 걷고 계시는 스마트 정리연구소 대표 손영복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마트 정리연구소 대표 손영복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오.
저는 정리와 스마트워크를 주제로 강의를 하고 있는 프리랜서 강사이고요. 올해 5년 차가 되었습니다.
네, 어떻게 프리랜서 강사 시장에 뛰어드신 건가요?
네. 제가 독서 모임에 다니고 나서부터 책을 읽기 시작을 했었는데, 이제 책을 읽고 그걸 이제 사람들하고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이제 생각이 이렇게 딱 열리기 시작했던 거예요.
네.
우연히 그 하루 15분 정리의 힘이라는 책을 만나게 됐어요. 네, 네, 맞습니다.
윤선현 작가님, 네.
그 윤선현 작가님의 그 책을 보고 정리라는 개념을 제가 처음 알게 되었고요. 그리고 그걸 해주는 직업이 있는 것도 그 책을 통해서 처음 알게 된 거예요. 내가 뭔가를 좀 해보고 싶은데 일단 이거부터 한번 해볼까 생각이 들어서 이제 뭐 책도 읽어보고 강의도 들어봤는데 감흥을 갖지 못했었거든요.
아,
그러면 책에 나온 대로 내 방을 한번 정리를 해보자 라고 해서 하루 종일 방 정리를 막 이렇게 했는데 하루 종일 정리하는 그 시간이 너무 즐거웠어요. 네. 그리고 그게 before after를 딱 본 순간 뭔지 모를 희열이 느껴져가지고 그때부터 내가 아, 이 일하고 좀 맞나?
아오.
라고 이제 생각이 들어서 좀 진지하게 좀 고민이 들었었고요. 그래서 이제 결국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다 봤다, 요놈. 이게 된 거예요? <laughs> 네.
사실 정리 이 컨설팅 분야가 하다 보면은 되게 난관도 많은 직업인 게 보통 정리 컨설팅 하면은 주로 그 직업을 누가 갖죠?
음,
여성?
음, 음,
네.
여자분들이, 주부님들이 되게 많이 갖잖아요.
음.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집에 정리 컨설팅을 받으려고 남자를 불러서 내 살림살이를 만지게 하는 게 좀 그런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정리 컨설팅 쪽에서 살아남으려면 되게 고민도 많으셨을 것 같은데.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처음 그 윤선현 대표님의 회사에 이제 프리랜서 계약으로 들어가서 일을 이제 시작을 하게 되었었는데요.
오.
3개월에서 5개월 정도 지났나? 근데 여기서 남자가 먹고 살기가 너무 힘든 약간 구조였던 거예요. 남자가 들어가는 공간이 굉장히 제한적이었고요. 또 그마저도 남자가 필요 없는 경우가 많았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기회가 되게 좀 적었었고, 당연히 이제 수입이 이제 얼마 되지 않아가지고요.
아.
아, 그러면 나는 여기서 이 분야에서 뭔가 계속 먹고 살려면은 좀 뭘 해야 되지라고 고민을 좀 많이 하게 되었었는데, 이것도 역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된 거예요. 이쪽 분야가 여자가 많다는 거는 그만큼 남자가 적기 때문에 좀 희소성이 있고 기회가 좀 많겠구나라는 또 생각이 좀 들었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제가 직장 생활을 8년 정도 넘게 했었잖아요. 남들보다 이 직장 생활 경험을 가지고 뭔가 정리에 접목을 시키면은 차별화된 뭔가가 나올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비즈니스 정리, 사무환경 정리 이쪽으로 이제 방향을 잡고 완전히 홀로 독립된 프리랜서로 활동을 하고 지금도 사실 이렇게 어렵지만 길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손영복 대표님의 브랜딩 방법에 대해서 좀 들어보도록 할 텐데요. 정리 분야라고 하면 제일 처음 살림이 저는 떠오르더라고요.
음.
근데 이 분야의 강의가 사실 흔치 않기는 해요. 왜냐하면 기업에서 살림을 정리하는 것 가지고 어떤 이윤을 창출하는 건 아니잖아요. 처음에 어떤 채널로 좀 홍보를 하셔가지고 기업까지 출강을 하시게 됐는지 좀 궁금해요.
2014년부터 독서 모임에 나가고 다니기 시작하면서부터 블로그를 운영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요. 그 블로그를 계속 세미나 후기, 독서 서평 이런 것들을 쭉 올리면서 이제 블로그 관리가 잘 돼 있었어요. 그 상태에서 제가 본격적으로 강의를 시작하고 나서 제가 원하는 키워드로 블로그에다가 올렸더니 그게 이제 1페이지에 노출이 되면서 외부 강의가 의뢰가 들어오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제 블로그를 통해서 이런 출강을 나가고 그 수입을 좀 만들기 시작을 했었고요.
네.
그 다음에는 이제 페이스북이나 뭐 인스타, 카카오톡 단톡방 이런 SNS를 했었고, 뭐 탈잉이나 크몽, 온오프믹스 같은 교육 플랫폼에도 저를 알리려고 많이 이제 노력을 좀 했었고요. 지금까지 계속 내가 홍보했던 이런 채널들은 남의 집에다가 올렸던 거잖아요. 그러다가 2018년부터 내 플랫폼을 좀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카카오 단톡방을 하나 오픈을 하고 카카오 채널을 또 개설을 하게 되었어요. 그때부터 이제 사람들을 계속 모으기 시작했었고요. 근데 모을 때 사람들이 그냥 오진 않거든요.
정보를 얻거나 도움이 돼야지만 오잖아요.
네, 맞습니다. 처음에 이 사람들을 꼬실 때 정리나 스마트워크에 관심이 있거나 저를 관심 있어 하거나 제가 가지고 있는 컨텐츠에 관심 있는 사람들을 이제 모으기 시작했었죠. 그리고 이게 모으기만 하면 안 되고 그 사람한테 뭔가를 줘야 돼요. 가치 있는 뭐 정보나 컨텐츠 이런 것들을 이렇게 제공을 하면서 사람들이 이 방에서 좀 떠나지 않게 묶어 놓으려고 그런 것들을 많이 720명 정도 있고요.
지금 벌써 그 방에 몇 명이나 있죠?
네.
근데 생각보다 사람들이 안 나간다?
네.
저 그 방에 있거든요.
어머.
네.
아오.
그 방이 되게 또 좋은 게 뭐냐면 되게 좀 자율성을 좀 주는 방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 나도 내 컨텐츠를 홍보할 수도 있는 거예요.
네.
그럴 수도 있으니까 사람들이 거기에서 계속 머무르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을 하니까 그 안에서 이제 수요가 만들어지기 시작하거든요.
네.
네, 이제 사람이 많고 제 컨텐츠에 처음에 관심이 있어서 왔지만 다른 강사분들도 홍보할 수 있는 그런 채널들이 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강사분들이나 어떤 그 리더분들의 모임, 그다음에 강의 이런 것들을 홍보할 수 있는 이제 규칙을 하나씩 만들기 시작해서 그 방에도 이제 프리랜서 강사분들이나 직장을 다니지만 투잡으로 하는 이런 분들이 많이 와서 이렇게 모임이나 교육 홍보를 하고 있거든요.
네.
네, 잘 지금 유지하려고 신경을 좀 많이 쓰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내 컨텐츠 하나만 가지고서는 내가 계속 끌고 나가기는 쉽지가 않잖아요.
아, 네, 너무 한계가 있죠.
네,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을 뭔가 계속 참여시키고 그들도 할 수 있는 일들을 만들어주고 그들에게 혜택도 있고 그런다는 느낌들을 주면은 항상 사람들이 거기 잘 머무르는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대표님, 남들이 가지 않는 그 틈새 시장을 좀 걷다 보면 왜 다른 길로 좀 새고 싶은 경우가 있잖아요.
네. 네. 아, 네, 그렇죠.
네. 그럴 때를 좀 극복하기 위한 우리 대표님만의 노하우가 있을까요?
이 일을 시작하기 전에 사명이라는 것도 먼저 만들었어요. 정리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신뢰, 성실, 섬김을 바탕으로 삶의 질서를 되찾아주기에 존재한다. 네, 이게 제가 지금 이 일을 하는 거의 목적입니다. 네,
네.
흔들리지 않겠네요.
정말 좀, 예, 흔들리지 않아요. 다른 유혹이 와도 내가 갈 길의 방향은 이거야. 이렇게 좀 뚝심이 생기더라고요. 네, 우리가 보통 감자탕 집을 가면은 감자탕 집에 순댓국도 팔고 냉면도 팔고 돈가스도 팔아요.
음.
원래 장사 안 되는 집이 메뉴가 계속 늘어나잖아요.
네. <laughs> 네.
<laughs>
이렇게 메뉴들을 이렇게 좀 보고 있으면은 나 간판은 감자탕 집이라고 보고 들어갔는데 여러 가지 메뉴를 파니까 이 전문점이 맞나 생각이 들어요.
네.
맞아, 맞아.
네, 그래서 약간 의구심에 감자탕을 시켜서 먹어보면은 뭔가 좀 맛도 덜한 것 같아요.
네.
네, 다음에는 아, 감자탕 전문집을 가야지 하고 이곳을 안 가고 다른 곳을 찾게 되더라고요.
아, 네.
근데 이게 좀 강사도 저는 좀 똑같다고 생각이 드는 게 뭔가를 여러 개를 하고 싶어서 이런저런 컨텐츠를 입히게 되면은 이 강사의 정체성이 되게 모호해지거든요.
음.
그래서 어떠한 컨텐츠를 딱 떠올렸을 때 나를 불러줄 확률이 그만큼 좀 줄어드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저는 정리라는 큰 틀 안에서 벗어나지 않기 위해서 되게 노력을 좀 많이 했었고요. 제가 스마트워크라고 하나 컨텐츠를 장착을 했지만 제가 실제로 하고 있는 컨텐츠의 제목은 스마트 정리의 기술이에요. 네.
아.
스마트워크하고 정리를 결합을 해가지고요.
음.
에버노트나 노션 같은 생산성 도구를 사용하지만 이 도구로 정리하는 방법, 그리고 그 정리된 자료를 가지고 생산성을 높이는 이런 방법들에 대한 교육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잘 접목을 해서 방향을 잃지 않기 위해서 지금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이게 퍼스널 브랜딩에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손영복 하면은 정리, 이게 딱 매칭이 되는 그 시기가 있었을 텐데 브랜딩이 되고 나서랑 브랜딩이 되지 않았을 때하고 그 수입의 차이가 좀 있었을까요?
네. 많았죠. 네.
음.
오.
제가 브랜딩 되기 전에 단톡방이나 카카오 채널 같은 제 시장이 없을 때는 남의 집에다 계속 뭔가를 올렸잖아요.
네.
계속 증발돼서 없어져 버려요. 네, 이력이 잘 안 남아요.
네.
내 시장과 내가 브랜딩이 잘 되어서 정말 다행이다고 느낀 게 작년에 코로나가 터지고 난 다음에 10개월 동안의 시간이었거든요. 그래서 많은 강사분들이 좀 어려웠잖아요. 저 역시 그걸 피해가지는 못했었는데요.
2월 중순 이후부터 모든 외부 강의가 저도 다 취소가 돼버린 거예요. 제가 있던 그런 카카오 채널하고 이 단톡방 제 콘텐츠를 올리기 시작했더니 그 시점에 이제 저한테 1대1 개인 코칭 그리고 온라인으로 이제 강의를 만들어서 이제 시작을 했는데 많이 이제 수강을 오시더라고요.
더군다나 강사님의 주제는 코칭이면은 그렇게 막 많은 인원이 모이는 것도 아닐 거고 강의도 줌으로도 가능하시지 않나요?
네. 아, 네네.
그러니까 더 괜찮았을 수도 있겠다, 그죠?
네.
브랜딩이 되려면은 저라는 사람과 컨텐츠를 계속 노출을 많이 시켜야 돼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 강의하면은 저 사람 이렇게 떠올리는 게 사실 이게 브랜딩이거든요.
네.
네, 각종 SNS나 제가 속해 있는 단톡방, 저는 단톡방이 70개가 넘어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스트레스 관리를 잘 해야 되는데 저보다 훨씬 잘 나갔던 강사님들이 수입이 0원이 되는 상황들을 좀 많이 봤거든요.
와. 아,
여러 가지 강의를 이렇게 좀 generalist처럼
네.
네, 그리고 또 외부 강의만 하셨던 분들, 기업 강의 하셨던 분들.
하시는 분들. 맞아, 맞아.
네.
저는 그래도 이렇게 시장이 작게나마 있기 때문에 코로나 때도 크게 수입에 대한 변화는 없이 유지는 됐었거든요.
아, 네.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채널들이 더 중요하다는 거를 더 느끼게 되었었고, 그리고 나라는 사람을 노출할 수 있는 이런 여러 플랫폼들을 내가 보유를 하고 있어야 되는구나. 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좀 깨닫게 된 또 한 해였던 것 같아요.
네. 저는 대놓고 너무 홍보하는 것 같아서 강의 사진을 일절 안 올리거든요. 쌓인 게 지금 몇만 개인데. 근데 최근에 올리기 시작했거든요. 그랬더니 저한테 더 오는 사람 더 많아지기는 했어요. 예.
그쵸.
이런 게 사실은 퍼스널 브랜딩에 어떠한 효과를 주는 좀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TV에 그거 보세요. 신박한 정리.
아, 네네.
봐요.
그래서 저 그거 보면서 옷장 다 뒤집어 엎고 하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전문가분이 그러시잖아요. 책장에 책은 이렇게 하시는 게 좋고 이렇게 최대한 안 하셨으면 좋겠고 이런 방향이 좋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이 퍼스널 브랜딩을 위해서 강사가 이것만은 좀 하지 말아야 되겠다.
네.
요거는 좀 제발 좀 조심하자. 이러한 좀 포인트가 있을까요?
브랜딩을 망치는 어떤 하나의
망치는.
조심해야 된다고 느꼈던 거 딱 하나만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는 좀 일과 삶이 하나라는 거를 강사분들도 좀 중요하게 인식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워라밸 절대 안 되죠.
네.
워라밸 할 거면 그냥 회사 들어가시는 게
<laughs>
<laughs>
낫습니다. 주말이고 뭐 평일이고 없이 일을 하잖아요, 저희는.
네, 오밤중에도 연락 오잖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강사들은 강의 때 정말 좋은 말들을 수강생들한테 많이 해요. 근데 강의 다 끝나고 나면은 돌변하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그 돌변하는 게 결국은 소문이 나거든요. 사람이 줄고 내 주위에 사람이 떨어져 나가고 내 강의에 사람들이 안 오고 이렇게 되면은 그 사람들 브랜딩에도 되게 치명적인 영향을 많이 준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강의나 일상생활 속에서도 내가 되게 공인이다 라는 거를 잊지 않고,
아,
일관된 이미지를 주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그렇죠. 네, 네. 옷 차림새부터 시작을 해서요.
음,
말투나 행동, 강사도 연예인이랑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맞아, 맞아요.
음.
네, 네, 맞아요.
반연예인이죠. 그래서 제가 사람들 많은 데서 술 못 먹잖아요.
어머.
아, 진짜요?
<laughs> 길거리에 혹시 쓰러져 있는 거 누가 볼까봐.
남의 말 잘 들으셔야 돼. 소통이 중요하고 이렇게 강의하는데 막상 본인은 소통 안 하고 <laughs> 뒤에서 욕하고.
뒤에서 막 욕하는 거 막 걸리고.
맞아요, 맞아요.
오늘 이렇게 나를 좀 브랜드화할 수 있는 특정 분야를 좀 선택하는 것부터 해당 분야에서 나를 떠오르게 할 수 있는 방법과 진짜 많은 이야기를 좀 들어봤네요. 강사TV 구독자분들도 나만의 퍼스널 브랜딩을 할 수 있는 분야를 생각해 볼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는 손영복 대표님의 주요 강의 분야인 정리 강의를 우리 강사님들께 대입해서 기업 강사의 정리 스킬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대표님 오늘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도 좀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자, 그럼 오늘도 강사TV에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구독 눌러주세요. 안 알려줬어. <laughs>
<laughs>